아이고, 오랜만에 그냥 시간 나가지고 여기 임실에 붕어섬 있다고 해서 한번 와봤어요. 출렁다리도 있고, 어, 좀 복잡하니까 주차는 여기다 해놓고 저 스쿨버스를 타고 가야 한대요.
음.
한번 가봅시다.
여기 평, 평일에는 바로 들어갈 수 있는데 주말이나 공휴일은 임시 주차장에다 주차를 하고 어 이거 타고 가는데.
쉬워? 아, 음, 이, 어, 이거 타고 가야 돼. 음,
어, 여기가 임실 옥정호 출렁다리.
어, 어, 붕어섬, 붕어섬,
원래 저기가 붕어섬인데 갈 수가 없는 무인도였는데 제가 다리에 놔가지고 이제 갈 수가 있어.
어, 어, 저쪽.
음, 보통 출렁다리 같은 경우에는 밑에가 물로 돼 있는데 어 밑에가 원래 물이잖아.
<laughs> 물론 밑에는 땅, 어, 땅이야.
근데 여기는 물이 없어.
음,
땅이야, 땅. 진짜 출렁출렁 거리네.
출렁거리네.
엄마가 무거워서 그런가 더 출렁 거리는 거 같네.
오메, 엄청 출렁거려, 출렁. 출렁출렁.
엄마 옷 입는 거 보면 누가 보면 한겨울인 줄 알겠네.
저거는,
어, 막 밑에 보고 가니까 어지럽네. 밑에가 다 구멍 뚫려 있어서. 이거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은 무서워서 못, 못 가겠어.
이거, 구, 이거 굽이는 구두 신고 오면 안 돼요.
그러니까.
굽이는 구두 신으면 여기 들어가서 안 돼.
어, 안 되겠죠?
어.
네?
음, 가봐.
위에, 위에 한번 올라가봐. 전망대?
여기 전망대 한번 올라가 봐야지. 몇 층이야?
일단 몰라? 한 사 층 되는 것 같은데?
어, 올라가 봐야지. 여기서 또 저기 가야 돼.
아빠. 어.
밑, 저는 밑에 물,
어. 저기 무슨 강이 알아? 알아?
응?
섬진강이야. 여기 벽이 다 유리라서
유, 유리여갖고 다 보이고 좋네. 오방, 사방 다 보이게.
어, 엄청 잘 보인다.
이렇게.
저게 붕어가 산다고.
아, 이제 민물은, 붕어는 다 살지.
여, 여기가 아예 붕어 산다고. 여기가 붕어섬이래.
어, 여기 저 물이, 민물,
이름이 그래. 어. 뭐지?
어,
이 다리가 사백이십 미터네.
어, 꽤 기네.
높, 높이가 팔십오 미터.
응.
길다.
공간 넓고. 저게 편집이고 이렇게 생겼어, 지금.
응.
건너오면은.
응.
영상 제가 한 게 차 있다 할 때도 먹고.
여기가 숲속 놀이터. 어.
어, 잡아야지. 어, 어. 손 잡아야 돼, 왜 이러.
뭐야? <laughs> 아, 그게 중심 감각이 그렇게 없어요?
손을 잡고 가.
오,
야, 애기들 엄청 좋아하나겠다.
완벽한데요. 오, 여기가 메인 광장인가 보네.
어, 어, 예.
네, 바람개비도 쫙 있고, 저기 붕어섬 대표 포토존.
응. 응. 저기서 한번 더 찍자.
바람 이렇게 부는데 날아가는
이게 왜 안 날라가?
그건 없네.
바람개비야. 바람개비 돌아가야지.
그게 너무 두꺼워서 그런가 보다.
응. 거기도 일곱 개 해가지고 좀 해놔. 애기들 좋아하게. 언니, 응.
이거 바람개비 쳐봐봐 여기 저.
빨리 와, 늦었어. 여기 사진 찍어야 사람 없을 때 하려고.
아, 말로만 그렇게 하는 거지, 아빠. 아.
거기다가 꽃피가 뭐. 어, 빨리 빨리 와봐. 뭐 혼자 찍어?
오케이.
됐어?
응.
넌 안 찍냐?
음.
뺑 돌아서 산책할 데가 엄청 많아.
산책할 곳이 많아. 여기도 이제 쭉 가서 이제 뭐 대극길도 가고 하는 산책로인데, 아빠가 걷기를 싫어해서 여긴 또 가지 말자고 하네.
그러고. 아, 엄청 길어.
이쪽 다리 가고 싶은데.
이거 진짜. 야.
아빠는 그냥 여기 광장만 보고 다시 가지.
이거가 봄에도 이 꽃 피고 가면 완전히 이쁘겠다. 철쭉꽃.
내년 삼월에 이제 정식 개통하면 그때 오면 또 예쁘겠네.
음, 매화꽃. 음, 황매화 필 때 한번 보자, 봄에.
지금 아직 임시 개통이라. 네.
응.
뭐야? 이 평상 왜 이렇게 다리가 높아?
응?
아빠는 앉지도 못하겠네. 높아서.
다리, 다리, 엄마 앉아볼게.
아니, 제대로 앉아봐요. 내가, 내가 좀 보여줘야겠네.
응, 다리가 엄청, 응. 이거 농다리, 쇼다리 차이점.
천원 천원.
나도 안.
<laughs> 아,
응. 아유, 성재하고 둘이 찍어봐 한번.
여기가 카페인가 보네.
한 바퀴 싹.
편해요?
야, 붕어섬 와서는 이 요거트를 먹어야 되겠네.
임실.
임실 붕어섬에 와서는.
응. 블루베리.
여기 임실까지 하는데 임실에 유명한 게 뭐예요, 아빠?
치즈.
야, 임실 저 그 우남다리 임실 그 왕 치즈 돈가스, 아 맛있지.
치즈 돈가스.
응?
무슨 말이에요, 이게?
가 먹어봐야 <laughs> 맛있는지.
어, 왕 치즈 돈가스라고 있어.
아저씨.
어, 아빠가 화물차 경력 오십 년이라 전국 맛집 전문가지.
전국구로 다 알고 다녀. 응. 들어요.
아, 홍성에는 맛집이 뭐가 있어요?
응. 한우.
아빠.
음, 홍성한우.
아이고, 따뜻한 시원해. 참 좋다.
대전, 대전은요?
대전은 특별히 생각나는 거 없네. 그거 다 거기는 어?
그 있잖아요. 냉면 있잖아요. 냉면.
그 원미 원미면허?
원미냉면?
원미면 대전 최고의 맛집.
<laughs>
음, 원미면허?
원미냉면.
하이 아빠.
아빠 단골 아니야?
근데 대전에는 맛있는 뭐가 많아. 청국장도 맛있고.
아 근데 원미면은 진짜 맛집이에요.
음.
거기는.
그럼?
가자. 아니 미끄럼틀이 너무 살벌하게 생겼는데? 어? 생각보다 잘 내려가지는데?
그래?
응.
브레이크. 중간에 걸렸지?
뭐 왜 거기 누워 왜 누웠어요?
뭐예요?
<laughs>
야, 저 앞에 나오는
아빠 저기 누워있는데? 응?
뭐야, 밀고 나오는 거야?
여기서 걸리네 밑에.
근데 여기까지는 잘 내려가잖아요.
근데 저기서 팍 나오면 떨어져 게 여기는 천천히 나오라고.
재밌네.
재밌어요. 그냥 가요 이제.
한번 타봐.
안 타.
가요.
가.
이제 붕어섬 관광을 마치고 돌아가는 길.
어지러.
살벌하네.
오면 어지러.
살벌.
여기는 통유리 바다 다 보여.
음, 밑에가 물도 아니라 땅이라.
땅이라 더 무섭다.
조심해요. 아빠 깨져요 유리. 아니 치즈 돈가스를 먹으러 가는데 도착하니까 중화요리네.
여기 오는데 여기도 유명해요.
음, 여기 맛있어.
날씨. 임실까지 와서 그냥 짜장면으로 때우고 <laughs> 그냥 집에 가겠습니다. 돈가스는 없고 치즈 파는데 매장도 있고.
음, 근데 우리가 따로 치즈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.
오늘 여기서 컷하겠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
끝.